삼국지연의에는 조운의 분노조차 두려워하지 않고 심지어 그의 손에서 살아 돌아간 무장들도 존재한다. 평소에 조운은 온화하고 품격 있는 장수로 마치 군자의 기품을 지닌 듯 침착하고 예의 바르다. 그러나 일단 분노가 치밀면 그는 곧바로 만인을 제압하는 최정예의 살수사서로 변한다. 서량의 맹장 한덕은 조운을 반역자라고 모욕한 한마디 때문에 아버지와 네 아들까지 모두 목숨을 잃는 비극을 맞이했다. 삼국지연의 곳곳에는 조운이 분노하여 적장을 단번에 쓰러뜨렸다는 기록이 자주 등장한다. 대표적인 장면은 한중 전투이다. 조운이 위군에 포위된 황충을 구하러 달려갔을 때 길을 가로막은 적장이 예를 갖추었는지 여부는 아무 의미가 없었다. 그의 창은 한번 휘둘러지면 곧바로 죽음으로 이어졌다. 문빙의 부장 모용열이 말을 달려와 칼을 휘두르며 조운에게 맞섰으나 조운이 창을 내리고 단 한 번에 쓰러뜨렸다. 위군은 크게 무너져 달아났다. 조운이 포위를 돌파하는데 또 다른 적군이 길을 막았고 그 선봉은 위나라 장수 소병이었다. 조운이 적군은 어디 있느냐? 라고 묻자 소병은 이미 모조리 죽였다 고 답했다. 이 말에 조운이 크게 분노하여 단창에 그를 또다시 꿰뚫었다. 조운은 키가 팔 척, 눈썹이 짙고 눈이 크며 얼굴이 넓고 턱이 단단했다고 전해진다. 서생처럼 하얗고 유약한 외모와는 거리가 멀었으며 그가 진노했을 때의 모습은 실로 두려움 그 자체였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국시대의 모든 명장이 조운을 두려워한 것은 아니었다. 조운이 분노했음에도 끝내 목숨을 부지한 무장들 역시 존재했다. 일. 문추. 조운을 두려워하지 않은 첫 번째 무장. 조운이 처음으로 세상에 이름을 드러낼 때 맞붙은 상대는 바로 원소 휘하, 하북사주 중 둘째에 오른 명장 문추였다. 두 사람은 무려 예닐곱씩 합을 주고받으며 승부를 가리지 못했다. 삼국지연의에서 문추는 하북사주 중 두 번째 자리를 차지한 인물이다. 원소가 한창 북방에서 세력을 넓히던 시기 수많은 인재들이 그의 군문에 모여들었지만 그중 단 네 명만이 사주라 불릴 만큼 뛰어난 무장이었다. 문추는 그 네 명 가운데에서도 두 번째 자리를 차지할 만큼 전투력과 명성이 탁월했다. 문추는 강인한 체력, 능숙한 기마술과 궁술, 그리고 끈질긴 전투 지속력을 갖춘 정예 무장이었다. 여기에 굴하지 않는 담력과 마지막 순간까지 물러서지 않는 정신력까지 갖추어 난세의 무장이 갖추어야 할 모든 조건을 충족한 인물이었다. 그러나 문추는 무작정 돌진하는 맹장과는 달랐다. 상황 판단력과 때로는 전장을 빠져나가는 결단력까지 갖추고 있어 필요 없는 죽음을 스스로 피할 줄 아는 영리한 장수이기도 했다. 조운과 맞붙었을 때도 마찬가지였다.
당시 조운은 아직 분노하지 않은 상태였고 마침 공손찬의 지원군이 도착하자 문추는 즉시 말을 돌려 후퇴했다. 젊은 조운 역시 그를 쫓지 않았다. 이때 조운은 막 전장에 데뷔한 청년 장수였고 공손찬에게 충성심도 강하지 않았다. 아직 살기사치가 무르익지 않은 시기였기에 문추는 장시간 조운과 대등하게 싸울 수 있었던 것이다. 만약 그때 문추가 조운을 향해 애송이라고 모욕이라도 날렸다면 반하 전투에서 조운의 창끝에 쓰러졌을지도 모른다. 조운은 평정심을 유지한 상태에서도 비위에 맞지 않은 자는 단창 한 번에 쓰러뜨렸다. 부위원소를 단창에 꿰뚫었고 주상에게는 몸에 세 곳의 상처를 남겼다. 그가 진노했을 때의 위세는 더욱 대단했다. 계양 대수였던 조범과 군을 맡았던 진흥은 조운의 분노를 뼈저리게 경험한 인물들이다. 진흥이 우리는 조승상만을 따르지 유비를 따르지 않는다 라고 말하자 조운은 즉시 그를 사로잡았다. 또 조범이 형수썰을 조운에게 아내로 맞으라 권하자 조운은 격노해 자리에서 일어나 그의 얼굴에 주먹을 날렸다. 문추는 원소 휘하에서 수많은 전장을 누벼온 노련한 장수였다. 그에 비해 당시 조운은 막 세상에 나와 실전을 익히는 단계였다. 타고난 재능은 뛰어났지만 전장 운용과 경험 면에서는 문추가 한 수 위였다. 게다가 조운은 공손찬에게 마음을 온전히 맡기지 않은 상태였으므로 싸움에서도 온 힘을 다하지 않았다. 그가 전력을 다해 싸우는 모습은 훗날 유비를 보필한 뒤에야 드러난다. 문추의 최후는 그의 재능과는 달리 허무했다. 백마 전투에서 그는 난릉과 함께 관우를 저지하라는 명을 받았지만 관우의 칼 앞에서는 몇 합 버티지 못하고 전사하고 만다. 관우가 무성우성으로 추앙받는 이유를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다. 비록 짧은 생애였지만 문추는 삼국시대 최고의 무장들 중 하나로 기억되기에 충분한 인물이다. 만약 그가 원소가 아닌 더 현명한 주군을 만났다면 후세에서 그의 이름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남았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삼국지를 사랑하는 이들의 기억 속에서 조운과 대등하게 겨루었던 문추는 끝내 꺾이지 않는 용기와 힘, 그리고 시대의 소용돌이에 묻힌 비운의 장수로 영원히 남아있다. 이 하후돈, 조운의 분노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은 강철의 장수, 조운을 자극한 자들의 최후는 대개 비참했다. 그러나 예외가 있다. 바로 조조 휘하의 명장 하후돈이다. 신야 전투 중 박망파에서 하후돈은 조운과 유비군을 향해 이렇게 모욕을 퍼부었다. 너희는 유비를 따른다 해도 유령이 귀신을 따르는 것과 다를 바 없구나. 이 말에 조운이 번개처럼 분노하여 창을 들고 돌진했다. 두 사람의 말이 스치며 몇 합 겨루지도 않았는데 조운은 갑자기 패한 척하며 달아났다. 하후돈은 승기를 잡았다 생각하고 뒤쫓았다. 조운은 열리 넘게 달리다가 다시 말을 돌려 싸웠고 또 몇 합 겨루기도 전에 다시 몸을 빼 도망갔다. 하후돈이 조운과 유비를 모욕했으니 평소 같았으면 조운은 단창 한 번으로 그를 꿰뚫었을 것이다. 하지만 이때는 상황이 달랐다.
사전에 제갈량이 이 전투에서 그대는 이겨서는 안 된다. 반드시 적을 깊숙이 유인하라 라고 신신당부했던 것이다. 그래서 조운은 분노를 억누른 채 일부러 패하는 연기를 하며 하후돈을 끌어들여야 했다. 그러나 설령 제갈량의 명령이 없었다 해도 조운이 분노했다고 해서 하후돈을 단숨에 벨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다. 적을 충분히 유인한 뒤 조운은 진짜로 하후돈을 죽여 치욕을 갚고 싶어 했으나 결국 놓칠 수밖에 없었다. 혼란에 빠진 위군은 서로 짓밟히며 수많은 사상자가 났고 그 틈을 타 하후돈은 간신히 도망쳤다. 하후돈은 결코 쉽게 쓰러질 장수가 아니었다. 조운이 실력으로 압도한다 해도 하후돈 특유의 끈질김과 돌파력 때문에 단기로는 잡아낼 수 없었다. 그는 이미 복양 전투에서 그 실력을 증명한 바 있다. 당시 여포가 폭우 속에서 조조 본진을 급습했을 때 하후돈은 단신으로 여포를 막아냈고 결국 양측 모두 결판을 내지 못한 채 물러섰다. 또한 관우가 난릉과 문추를 베고 오관 참육장을 돌파하며 조조를 떠났을 때 하후돈은 끝까지 이를 갈며 추격했다. 심지어 반드시 관우를 사로잡아 조승상 앞에 무릎 꿇릴 것이다 라고 호언장담까지 했을 정도다. 당시 관우는 이미 천하에서 이름을 떨치던 무장이었지만 두 사람은 십여 합을 싸우고도 승부를 가리지 못했다. 마침 장료가 뛰어들어 둘을 말리는 바람에 전투는 흐지부지 끝났다. 하후돈은 조조군의 제일 대장이라 불릴 만큼 무게감 있는 인물이다. 제이 대장은 그는 결코 쉽게 쓰러지는 무장이 아니며 여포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관우조차 제압하지 못했다. 그런 하후돈이 조운의 분노를 두려워할 이유는 더욱 없었다. 삼. 안량 조운의 분노조차 두려워하지 않았던 북방 최강의 맹장 나관중의 삼국지연의에서 안량은 북방을 뒤흔든 초강력 무장으로 묘사된다. 그의 군사 경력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은 단연 백마 전투였다. 조조가 원소를 견제하기 위해 군을 이끌고 오자 안량은 백마강 북안에 배치되어 조조군의 진격을 막는 중대한 임무를 맡았다. 그곳에서 안량은 자신의 진가를 유감없이 드러냈다. 조조군의 굵직한 장수들이 잇따라 쓰러졌고 전장의 기세는 완전히 그에게 기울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두드러지는 인물이 바로 위속과 송원이다. 수많은 전공을 세웠던 명장 위속은 안량의 폭풍 같은 돌격을 끝내 버티지 못하고 전장에서 창에 관통당해 쓰러졌다. 이어서 송환 역시 피할 틈도 없이 그 뒤를 따랐다. 게다가 후일 조위의 오호대장 반열에 오르는 서황마저도 당시에는 안량의 위세에 눌려 정면 승부를 피하고 물러설 수밖에 없었다. 백마전투는 안량이 가진 천하급 기세와 전장의 장악력을 여실히 드러낸 현장이었다. 조조군의 노련한 장수들조차 그 앞에서는 위축될 정도였다. 하지만 그토록 뛰어난 무장이었던 안량도 최후의 순간에는 운명을 거스르지 못했다. 그의 목숨을 거둔 이는 다름 아닌 후대에 무성우성으로 추앙받은 관우였다. 그 전투에서 관우는 기습작전에 투입되었다.
조조의 명을 받아 번개처럼 말을 몰아 강을 건너 안량이 방어태세를 갖추기 전에 순식간에 진영을 파고들었다. 이 예상치 못한 속공 앞에서 안량은 제대로 대비할 시간을 얻지 못했고 결국 관우의 일격에 쓰러졌다. 만약 두 사람이 정면에서 제대로 맞붙는 일기토였다면 결과가 달랐을 가능성은 충분하다. 안량은 그만큼 무력도 기세도 정신력도 뛰어난 장수였다. 하지만 전장은 한순간의 실수에도 목숨을 잃는 냉혹한 세계였다. 잠시의 빈틈, 작디 작은 방심이 모든 것을 앗아간다. 안량의 삶은 짧았지만 삼국지 역사에 남긴 흔적은 강렬했다. 그는 시대의 거센 파도 속에서 누구보다 뜨겁게 타오른 불꽃이었다. 비록 빠르게 사라졌지만 그 빛은 후대에까지 길게 남았다. 그는 단순히 힘이 센 장수가 아니라 어떤 강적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강인함의 상징이었다. 조조, 관우, 조운 시대를 대표하는 영웅들조차 그의 실력과 용맹을 인정해야 했다. 만약 원소가 그를 제대로 활용하고 전략적으로 운용할 수 있었다면 삼국의 흐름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렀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원소의 우유부단함과 보수적인 성향은 안량 같은 걸출한 장수들을 허무하게 잃게 만들었고 그 결과는 후대 사람들에게 끝없는 아쉬움만 남겼다. 사. 허저. 삼국지연의 전체를 통틀어 여포와 관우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하후돈 외에도 조운의 분노를 겁내지 않는 장수가 몇 명 더 있다. 그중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허저다. 다만 서황과 장합은 제외해야 한다. 왜냐하면 두 사람은 나중에 조운과 맞붙을 용기조차 잃었기 때문이다. 실제로 연의에는 이렇게 묘사되어 있다. 조운이 크게 외치며 적진으로 돌진하니 좌우로 휘두르는 창끝은 흰 눈처럼 빛났고 기세는 마치 무인지경을 가르는 듯했다. 장합과 서황은 혼비백산하여 감히 정면으로 맞서지 못했다. 장합은 이미 조운에게 패배한 경험이 있었고 서황은 상황 판단에 능해 강자를 만나면 물러나는 타입이었다. 관도대전에서도 그는 먼저 안량에게 패하고 이어 문추에게도 밀리자 즉시 후퇴했다. 끝까지 버티겠다는 의지 자체가 없었다. 원소의 사 대 금강과 조조 진영의 삼 대 맹장 전위, 허저, 서황을 통틀어도 조운을 상대할 만한 자는 많지 않았다. 그 중에서도 조운을 두려워하지 않은 이는 안량, 문추, 그리고 허저뿐이었다. 나머지 장수들은 조운과 제대로 맞붙을 기회가 없었거나 맞붙어도 이겨낼 실력이 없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서황과 장합은 오히려 제 분수를 잘 알고 행동한 셈이었다. 허저는 다소 무모할 정도로 호전적인 인물이었다. 혈기가 끓어오르면 마초조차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전해진다. 그는 양산산에서 두 차례 조운과 직접 겨루었는데 결과적으로 두 번 모두 밀리지 않았다. 조운과 허저는 무려 삼십 합을 주고받았지만 승부는 나지 않았다. 이것은 조운이 일부러 살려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허저를 베어낼 만큼의 결정타를 만들기 어려웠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 일기토에서 삼십 합 동안 승부가 나지 않으면 백 합을 싸워도 결과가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 단 예외가 있다면 관우와 금릉급선이었을 것이다. 금릉은 삼십 합이 지나자 이미 밀리기 시작했고 계속 싸웠다면 필패가 확실했다.